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한 식당은 이찬원 때문에 폐업했다. 사고가 발생했다. 이찬원과 동생을 키운 식당은 이 때문에 문을 닫아야 감동적인 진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최근 진행된 편스토랑 방송에서 이찬원은 아버지가 직접 손질해서 보내주신 대구 막창으로 초특급 막창 안주 메뉴를 만들었다. 이찬원은 부모님이 15년 넘게 운영했던 막창집이 문을 닫게 된 이유도 밝혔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공개된 VCR 속 이찬원은 아버지가 보내주신 대구 막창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의 부모님은 15년이 넘게 대구에서 막창집을 운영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찬원은 15년 넘게 막창집을 했다. 설, 추석 때도 쉬지 않고 1년 365일 연중무휴였다. 그래서 1년 365일 도와드렸던 것 같다라고 회상했습니다. 이찬원은 부모님이 막창집을 그만두신 이유에 대해 제가 잘 되고 나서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셨습니다. 아버지 몸무게가 17에서 18kg 빠질 정도였다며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셔서 제가 그만두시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76kg에서 58kg까지 빠지셨다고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이찬원의 인기 덕분에 식당은 더 유명해졌지만 이찬원의 부모님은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는 항상 가족과 부모를 생각하고 돈을 벌어 가족을 부양할 수 있어 부모님이 편히 쉬실 수 있기를 바란 정말 효자 아들입니다. 한편 이찬원은 아버지의 사랑이 담긴 대구 막창을 꺼내 굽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막창집 아들 15년 경력을 입증하듯 집에서도 누구나 맛있게 막창을 구울 수 있는 특급 비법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노하우가 담긴 곁들임, 메뉴 양파절임, 레시피를 공개하기도 합니다. 양파절임을 만들기 위해 중식도로 능숙하게 양파를 썰다 추억에 잠긴 이찬원은 옛날 생각 많이 난다. 부모님이 가게 하실 때 양파를 정말 많이 썰었다. 부모님 도와드린다고 하루 종일 양파 썰다가 칼에 손이 베이기도 했습니다. 아직도 그때 베어서 다친 손가락에 감각이 없다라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당시 이찬원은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다쳤다고 바로 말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